네, 추첨할게요. 이벤트 추첨 원래 8시 반까지였는데 지금 할게요. 그냥 뽑았습니다. 네, 김나연님 뽑혔어요. 네, 김나연님 축하드립니다. 제가 이거 김나연님만 계속 쓴 게 아니라 다 썼거든요. 잠시만요. 확인시켜 드릴게요. 초코우유님도 썼었고, 네, 김나연님은 했어. 세정님도 썼었고요. 민트리님도 썼었고요. 또 몬터히띵님도 썼었어요. 미포님도 따로 다 썼었어요. 근데 김나연님이 뽑히셨네요. 네, 다음에 또 이벤하기로 할게요. 안녕.